정수인 해의 개수가 주어졌을 때 구하는 거고요. 수직선 상에서 그걸 확인하셔야 한다는 얘기야. 문제를 풀면서 이해를 하시는 게 빠를 것 같고요. 자, 위에 거 정리를 해보면 얘 넘어가면 x죠. 그러니까 x가 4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는 거지. 그 다음에 x는 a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제 그려보자. 4보다 크거나 같은 상태는, 작거나 같은 상태는 이런 상태죠. 이렇게 됐겠죠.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겠어? 얘는 지금 등호 있으게도 정수가 두 개라고 하긴 했어. 자, 근데 일단 여기부터 확인하고 갑시다. 지금 여기가 4란 말이야. 그쵸? 그럼 이 모양이 어떻게 돼야 돼? 이쪽에 있어야 일단은 이렇게 있어야 뭔가 해가 존재하는 게 되는 거죠. 일단. 근데 정수가 두 개 있었으면 좋겠대. 이게 뭐라고 했냐면 정수 x가 두 개. 그러니까 등호가 있기 때문에 이미 여기 하나가 있는 거죠. 그쵸? 그 얘기 무슨 얘기냐? 4보다 작은 3이 여기 있고 여기 2가 있는 이런 구조이어야만 3, 4 이렇게 두 개가 된다는 거지. 약간 이해되시죠? 따라서 A라는 친구가 지금 여기 있어야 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A는 2에서부터 3 사이에 있어야 한다는 거야. 일단. 자, 그러면 등호가 들어갔을 때는 어떤 의미인지를 우리가 이해하셔야 한다는 거야. 자, 등호가 들어갔어. 그러면 얘는 뭐랬니? A가 3과 같다. 즉 3하고 같은 위치에 있다. 이 의미였죠. 그러니까 여기에 있던 A가 옮겨지는 거지. 좀 옆으로 옮겨져서 얘가 이렇게 이쪽으로 오는 거야. 있고. 안 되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쪽으로 옮겨지는 거죠. 일로 이렇게 오면 그렇게 된다는 거지. 그럼 생각을 해보세요. 여기가 겹치는 거야. 그럼 여전히 3, 4 두 개가 존재하죠. 그러니 등호가 들어가도 정수 두 개라는 건 변함이 없습니다. 자, 이번엔 이쪽에 등호가 들어갔다고 해보자. 이쪽에. 자, 그럼 얘는 또 어떻게 되는 거야? 옮겨져서 2로 가는 거야.
이렇게 가서 이쪽하고 이제 똑같아진다는 거지. 이런 식으로. 그럼 얘가 여기서 이렇게 올라오는 거죠. 그럼 그랬을 땐 여기가 겹친다는 거야. 근데 그렇게 돼버리면 이게 같아져 버리면 2, 3, 4, 3개가 되기 때문에 조건에 문제가 생겨. 그러니까 빠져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최종적인 A 범위가 2 초과 3 이하가 되는 거죠. 굉장히 중요한 얘기니까 잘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자, 연립부등식을 만족시키는데 자연수 x가 한 개뿐이래. 정리를 해서 수직선에서 확인해 보면 x가 6보다 큽니다. 맞죠? 그리고 x가 a보단 작아. 이 두 개를 가지고 해결을 하셔야 돼. 그러면 하나는 6이라는 값이 우리가 알게 된 거지. 이렇게 되는 거죠. 6보다 크다. 이렇게 x고요. 6이다. 그럼 a보다 큰데 일단 뭔가 겹쳐져야 되잖아. 그죠? 해가 있어야 한다는 거니까. 그럼 이쪽 어딘가에서 움직여줘야 한다. 이렇게. 이렇게 돼야 한다는 거죠. 그래야 일단 해라도 있지, 뭔가. 근데 여기 자연수가 한 개를 했는데 현재 얘는 지금 하얀 상태죠. 까만 상태가 아니란 말이야. 등호가 안 들어가서. 그러니까 아직 하나도 없는 거야. 맞지? 그러면 두 개가 되려면 여기가 5고, 아이고야, 7이고 이쪽에 8이어야 한다는 거지. 그래야 일단 7이라는 자연수 하나를 해로 갖게 되는 거죠. 따라서 7보다 크고 8보다 작은 상태야. 그럼 이제 등호에 대해서도 고민을 하셔야죠. 자, 등호가 들어간다면, 생각을 해봅시다. 이 부분이 옮겨지는 거지, 옆으로. 그러니까 A와 여기 등호가 들어갔다 해서 여기에 색칠이 되는 게 아니랬어요. A가 8과 같다. 다만 같은 위치에 있다라는 의미다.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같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얘가 움직여져야 되는데, 자, 어떻게 되는 거야? 움직여져야 하니까 옆으로 갈 거야. 그래서 그냥 같은 위치로 간다는 거야. 이렇게 8이라는 위치로. 그랬을 때 얘가 이렇게 이제 그려지겠지? 이런 식으로. 그럼 여기가 겹칩니다. 그러면 얘도 하얗고 얘도 하얘니까 6과 8을 원소로 갖지 않아. 해가 아니야. 그러니까 딱 7 하나지. 그러니까 등호가 들어가도 문제가 없습니다. 자, 이번엔 이쪽에 등호가 들어갔다면 어떻게 되는 거지? 그럼 얘는 또 어떻게 됩니까? 얘가 A가 7로 간다는 거야. A가 7로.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이쪽으로 이렇게 7로. 그러면서 이렇게 되고 A보다 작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A가 7과 그냥 같다는 의미야. 색칠이 되는 게 아니에요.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등호가 들어갔다고 해서 색칠이 되는 게 아니라는 거. 그럼 이 상태는 공통범위는 존재하는데 자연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그러니까 얘는 들어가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7 초과 8 이하가 되는 건데 자연수 A를 구하랬네. 그러니까 A는 8이 돼야죠. <clears throat> 자, 이번엔 <clears throat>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정수가 3개래. 자, 그러면 이쪽 빼기 여기 3x가 일단 이항하면 빼기 3x가 돼서 마이너스 2x가 될 거고, 그 다음에 넘어와서 플러스 10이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x가 마이너스 5보다 크다가 되겠지. 다음 넘어와서 x가 되고요. 넘어가서 k 마이너스 2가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5보다 크다. 마이너스 5보다 크다. 예. 그 다음에 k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대잖아. 그쵸? 그럼 얘는 일단 정수가 존재하려면 겹치는 곳이 있어야 하니까 오른쪽에 이렇게 위치를 해야겠죠. 그러면서 작거나 같으니까 되겠죠. 이렇게 이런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정수가 3개 존재하려면 여기 지금 얘가 까맣지 않기 때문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이렇게 돼야 3개가 있는 거고, 여기에 일단 빼기 1이 있어야 현재는 3개가 되는 거죠. 맞죠? 자, 그래서 마이너스 2와 마이너스 1 사이에 k 마이너스가 있어야 한다는 거야. 그리고 나서 이제 등호에 대해서 고민을 하셔야 하는 거죠. 자, 여기 등호가 만약에 들어간다면 어떻게 되는 거죠? 만약에 들어간다면 결국은 k-2가 빼기 1과 같다라는 의미지. 그래서 얘가 같은 위치로만 가는 거야. 같은 위치로. 그러니까 얘가 같은 위치로 가면 이렇게 그려지겠죠? K-2라는 아이가 빼기 1의 위치로 간다. 이런 의미야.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공통 부분이 어디가 되는 거야? 여기가 되는 거라는 거지. 그러면 빼기 4, 빼기 3, 빼기 2, 얘 까마니까 빼기 1까지 4개가 돼버려요. 그러니까 등호가 들어가면 안 됩니다. 등호가 들어가면 안 된다는 결과가 나와요. 이해되죠? 자, 그러면 이제 이번에 이쪽에 등호가 들어간다면, 이쪽에 들어가면 이제 빼기 2와 같아진다는 거지. 그 빼기 2와 같아진다는 거니까 옮겨보면 이렇게 가는 거죠. 이쪽으로 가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k-2가 빼기 2와 같다. 이 서로 같은 위치에 있다. 이런 의미가 된다는 거지. 자, 그럼 몇 개냐는 거야? 빼기, 여기가 겹치니까 빼기 4, 빼기 3, 빼기 3개가 맞네요. 그래서 요게 최종 결과가 되는 거지. 그러면 k를 구하랬으니까 2를 더해서 0에서 1 사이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0 이상 1 미만 이런 결과가 나오네요.